오늘 인형극 봐야 되잖아요. 네. 인형극 제목 알고 계세요? 네. 말씀하세요. 오늘 인형극 제목은 까먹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인형극 제목은 달려라 몽키야, 달려라 몽키야. 자, 이야기해주세요. 오늘 인형극 제목은 달려라 용용아. 자꾸 방해할 거예요? 네. 방해할 거면 그냥 들어가세요. 싫어요. 싫으면 뭐 할 건데요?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럴 줄 알고 용용이 쌤 노래 잘 부르라고 이걸 가지고 왔어요. 와, 예쁘다. 이거를 어떻게 할 거지? 어, 이거를 용용이 쌤, 아! 이걸 왜 내 목에 걸어요? 이거 문에 거는 거 아닙니까? 어, 그냥 캐럴 부르면 좀 심심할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까칠까칠해요. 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아는 노래니까 아는 친구들은 같이 불러도 돼요. 노래 준비! 아, 아! 야, 웃지 마라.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리면 안 돼! 뭐라고요? 종소리 울리면 안 돼요. 아, 종소리를 울리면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면요? 아, 친구 울리면 안 됩니다. 네? 뭐라고요? 아, 저 제 친구 중에 종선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 울리면 안 돼요. 어, 방금 선생님이 이야기했어요. 옆에 있는 친구의 다른 모습을 가지고 막 놀리고 옆에 있는 친구 마음에 상처되는 말을 막 하고 하면 그 친구가 막 눈물을 흘리겠다. 맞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옆에 있는 친구 다른 모습을 가지고 놀리면 된다, 안 된다? 어, 종소리 울리면 안 됩니다. 종선아 보고 있냐? 중국에 잘 갔냐? 우리 옆에 있는 친구 울게 하지 않고 옆에 있는 친구 얼굴에 웃음꽃이 필 수 있도록 옆에 있는 친구 더 사랑하고 더 배려하고 더 존중하는 멋진 친구들 됩시다. 할 수 있습니까? 좋아요. 이제 노래 다 불렀으니까 이거는 아! 걸렸다 걸렸다! 아! 목에 걸렸다고! 아, 크리스마스 잘 가라.